네네, 눌렀어요.
어, 네네네.
네.
자, 으. 나 오늘 그래도 뿌듯하다. 나 오늘, <laughs> 나 오늘 오데카 했다.
근데 이제 좀 보이네요. 그나마 다행히.
이게 확실히 늘은 게 어쨌든 어저께 한 바퀴 돌고 끝났잖아요. 우리 한 바퀴 정오에 끝났거든요. 근데 오늘 한 바퀴 석양까진 갔잖아. 많이 늘었지 뭐.
음.
어, 망했는데도.
나도 내가 영상 보니까 마지막에 한 번 죽은 거 제 실수라서 일 대 때.
그리고 그 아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해야 될 게 여명 때 구슬 시간 체크하는 거. 일단 이거 아무도 안 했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제가 왜 안 했지 하고. 나 원래 내가 할라 했는데. 그리고 권능? 권능 다 같이 보죠. 권능. 레이저, 권능, 여명 구슬. 여명 구슬은 제가 할게요. 떡개미.
아, 레이저가 왜 이렇게 안 보여?
저도 말 많이 해볼게요. 네, 레이저랑.
여명 구슬 십오 초 주기니까 그 제가 못 보면 말씀해주세요.
일 분 보컬 주세요.
지금 일 분 올릴게요. 일 분 올리고 오 초 뒤.
네.
사, 삼, 이,
네. 그럼, 아, 들어갈게요.
일. 오케이.
노말 들어왔어요.
이제
원천이랑 나랑은 이거 몸박 무시 묻혀줘야 되고 바로.
음, 바로, 원래 들어가자마자 바로 붙임.
응? 화이팅!
네.
어, 못 묻혔다, 씨. 아, 니가 묻혔다.
내가 붙였어.
다행이다. 딜 준비?
무적
갈게요.
Bind?
드렸어요.
네.
십 초 뒤에 끝나요?
무적 주셨나요?
네. 오 초, 삼, 이, 일. 무적 끊을게요. 무적 끊었어요.
오른쪽으로 bind 빼야겠다. 써줄라나? 아이고, 왼쪽으로 쓰네.
검기.
공기 숙여요. 찌르기. 할까? 네.
오른쪽, <clears throat> 오른쪽에 fountain 깔았어요, 연재님이.
스톱할게요.
날라가요, 검기.
Bind.
이거 어그로 제가 먹으러 갈게요. 이거 검기 지나가면. 저 아직 자전 게이지 많이 남아서 제가 먹을게요. 먹었어요, 어그로. 검기? 오른쪽 방향. 오, 나 피가 좀 위험하네, 근데. 아, 전산이 터졌다. 찌르기. 검기 왼쪽. 왼쪽으로 유도했어요. 아이고, 나 이거 자정, 저 교대 좀, 훈제님.
어, 내가, 내가 해야 된다.
사.
한 대 넘어왔으면 저거, 아직까지.
아니, 아니야. 그거 훈제님이랑 교대하는 게 텔포가 좀 더 피하기 유리해서.
아, 오케이. 어, 나 자전 게이지 바닥이네.
여기 가요.
한 대 넘어왔는데, 뭐.
나 자정 터진다, 이제. 아이고, 나 이거 죽겠다. 피일이다. 우와. 으, 으, 아, 살았다. 파괴는, 아, 어, 어, 아직 좀 남았는데?
터졌어요, 저는.
너무 일찍 터뜨렸다.
여기 가요.
이거 파괴 존버? 저희는? 소원님?
아이고, 왜 지금 터쳤어? 이거 좀 나, 아니네? 아, 터치면 되는구나. 나 터치고 올게. 그, 이거 몸박댐 무시 묻혀줘야 되는데? 묻혀줬어요?
어, 갈게. 갈게.
너, 너가 묻혀야 돼. 너가 긴 거라서.
아, 잠깐만. 못 쳤음? 아, 아니다.
응?
아무 걸렸다.
<laughs> 이거.
아이.
이게 어그로가 결국엔 비숍이 먹으면은 몸박댐 무시를 못 묻혀.
아, bind 걸렸어. 죽겠다. 아이고. 제발, 물약 한 번만. 아이, 해도 나갔네.
훈제님 인피 올려야 돼요?
네.
못 쳤어요. 아, 일단 그들 때로 받으면 되니까.
기?
게이지 많이 찬 사람은 말하고 풀어요.
아니, 저는 풀었어요.
응?
아니, 기둥 두 번, 기둥 두 번 쓰네.
풀었어요, 방금.
인기.
슬슬 넘길 준비.
어, 저 bind 한번 풀게요.
네네네. 훈제님 풀고 넘길 준비. 저 어그로 먹으러 갈게요. 검기?
검기?
검기!
풀었어요.
네. 이거 bind 바로 걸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연님.
어, 걸었어요?
네.
네.
이거 넘기고 일 분 바로 올리시면 돼요. 아이고, 이거 하필 게이지 많이 찼네, 이것 때문에. 우와, 씨. 넘겨요, 일 분?
일 번, 일 번, 일 번 먹고.
헬머프.
바로 누워야 돼요, 들어가면. 숙이고 권능, 아, 무적 있는 사람들 무적 극딜.
무적 드리면 말씀드릴게요.
암흑 확인하시고요, bind 걸 때.
네.
숙여요.
네, 숙이고 있어요.
몸박대 무시 붙여놨어요. 바로 bind 넣어주세요.
걸었어요.
네.
무적 드렸어요?
네.
오 초. 삼, 이, 일.
아우스 오리 무적 풀린다.
무적 풀려요. 네, 풀었어요.
네.
레이저 확인하시고, 이제. 찌르기.
팔각.
빨각.
레이저.
레이저.
이죠.
아이고, bind 걸렸다. 아이고. 헤더 번만, 아니, 들어갔구나. 찌르기.
이 점.
틱, 틱 조심. 팔각.
빨각. 레이, 아.
아니, 레이저 아니.
레이저.
오.
레이저.
아이고, 씨.
그거 안 맞았다.
아, bind다. 큰일 났다.
레이저.
레이저.
어.
조금만 더 집중, 조금만 더 집중.
팔각.
돌진.
틱 조심.
스케일링. 아이고, 내가 왜 스케일링 맞으러 갔지?
팔각. 레이저.
레이저.
틱 조심.
아, 스-,
스케일링.
팔각.
레이저.
레이저.
인정.
식조심.
권능 생각해야 돼요.
권능 생각 이제. 레이,
식조심.
네.
레이, 아직 안 나왔고.
레이저? 아닌데? 레이, 아우씨. 다연,
팔각.
무슨 오연속 지르기를.
네.
식조심.
가-, 가운데로 갈게요. 가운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살짝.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나이스.
일 타.
석양 이거 바로 몸박.
이 타.
둘.
이 타.
사.
삼 타.
삼 타.
빼세요.
못 먹게 묻혀놨어요.
현재님 중앙에 홀리 워터 너무 많이 깔지 말아주세요. 저, 저게 안 깔려요. 리전이 안 깔려요.
어, 오케이.
불기둥?
이동 조심.
아유, 기둥이 무슨 한 자리에 두 개가 생기냐, 씨. 일 타,
일,
하나,
이 타,
이,
둘.
숙여야 돼요.
삼.
일 번 슬슬
일 분 올리고.
일 분, 일 분 버프 올려요.
올리셔야 돼요.
기동 조심.
기둥 조심.
아이고, 아파라.
중앙 오면 bind. 기둥 두 개.
bind 걸리면 무적 드릴게요, 원천님.
네.
갈게요.
네. 이거 위치 좀 안 좋아요.
조심나 해보죠.
무적 드렸어요.
조심해야 돼요.
불기둥 조심.
오, 삼, 이, 일.
또야, 우리도 풀린다.
무적 끊을게요.
장막 나와, 장막 나왔어요.
무적 끊었어요.
네.
일 타, 이 타,
일, 이 타, 삼 타
둘.
삼 타 숙여야 돼요.
숙여요. 아, 나 곧 bind 걸리는데. 아. 큰일 났다. bind 걸렸다. 아유.
아이고. <clears throat>
일, 이 타 숙여요.
일 타, 이 타. 나가도 돼요, 이제. 불기둥 끝났어요.
어우씨.
일 타,
사,
사, 사.
이 타. 아이고, 아이고, 불에, 불기둥에.
권능이에요.
권능이에요.
네, 살아날게요.
찌르기 조심.
법 권능. 일 타.
어.
일.
자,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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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어우.
어이구.
자정.
아, 밀격 뭐야?
아이고, 밀격. 아이고, 밀격. 이거 이래서 밀격 권능 때 조심해야 돼. 지금 이제 밀격 조심.
권능 준비.
중앙.
밀격 조심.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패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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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Good.
노로 조심하시고, 럴커 조심하시고.
십삼 초 입장. 이거 몸박 무시 붙여줘야 돼.
나 오른쪽으로 빠져야겠다.
몸박 무시, 몸박 무시.
못 참았어요, 못 참았어요.
어? 십삼 초. 공팔 초? 아니, 오십팔 초? 오십팔 초?
오팔, 오케이.
응, 곧 구슬. 나와, 이제. 오, 뭐야, 왜 이렇게 늦... 아, 노멀이지?
노멀이에요, 노멀, 노멀.
두 마리 이십 초였나요?
아, 몇이지, 이거?
이십 초 주기로 잴게, 이십 초로. 오이.
오이.
저 그냥 의지 쓰고 뛸게요, 지금.
삼, 이. 응.
좋았어요. 새로운 오른쪽.
아,
왼쪽으로 빠지는 게 좋을 수도, 지금.
응, 지금 빠져. 삼, 이. 삼, 이.
삼, 이. 삼, 이 확인이요. 노란 모 어그로 빼고.
응, 세렌, 나도 어그로 한번 뺄게. 이제 곧 나와.
네. 가운데 오시면 안 돼요.
구슬 나온다.
지웠어요.
럴커?
오른쪽 오시면 돼요, 오른쪽.
음, 왼쪽으로 럴커라도 오른쪽 오면 돼. 일, 이.
일, 이. 노로 어그로 빼고 올게요.
나도 너로 어그로 빼볼게. 저 안 뺀다, 나한텐.
나한테도 안 빼는데?
이거 이제 구슬 나와.
럴커.
럴커.
구슬 나와요. 구슬 지웠어요. 왼쪽 와도 돼요.
오케이, 좋아요.
왼쪽 오세요, 왼쪽.
좋아요, 좋아요, 지금.
화지 깔아놨어요. 노로 어그로 빼볼게요. 오지 마세요.
오이.
노로 어그로 뺐다.
Good.
뺐다, 뺐다.
Good, good. 럴커?
럴커 조심. 지금 빠지면 돼요, 지금.
오십이 초, 오십이 초, 오십이 초.
지금 달려요. 오십이 초니까. 아이고. 뭐야, 오십이 초 아닌데?
아이고, 맞았다.
와, 잠깐.
아, 왜 주기가 또 빨라져?
어, 아, 맞았다.
오십사네, 이번에?
죄송해요. 네.
어.
어, 정신 못 차렸네.
십팔 초 주기로 잴게. 삼십육.
무적으로 넘길 거죠, 건너?
어, 네. 십팔 초로 재주세요.
어, 삼십육.
럴커 조심하세요, 왼쪽에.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가운데 오시면 안 돼요. 됐다. 나가셔도 돼요, 여기.
아, bind다.
위험하면 나가요.
팔.
럴커 조심.
럴커 조심. 슬슬 권능이에요.
해야 돼요, 계속. 숙여요.
노로 오른쪽.
가운데 오시면 안 됩니다. 지웠어요.
숙여요.
럴커 오른쪽.
준비, 준비. 가운데, 가운데.
준비, 가운데.
가운데 준비.
가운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무적 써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래도.
일 분 올릴게요.
오케이, 좋아요. 일 분 올릴게요.
어, 레이저.
어, 레이저.
아이고.
아.
맞다. 아.
왼쪽, 왼쪽.
Bind 걸렸, 아니네.
오, 오면 걸게요.
네, 저 가요. 이제 거시면 돼요.
걸게요.
네.
무적 주셨나요?
네, 지금 드릴게요. 무적 드렸어요.
엑스레이선 안 맞아요.
네.
아니, 끝나요?
오, 삼, 이, 일.
아이고, 레이저.
무적 끊어요. 무적 끊을게요.
네. 팔각. 아, bind 걸렸다.
힐, 힐링?
아, 안 돼. 한 번만. 어, 힐 한 번만. 됐다, 됐다. 어우, 씨.
아이고, 걸렸다.
레이저. 아니구나. 팔각이네.
예? 힐링?
링.
음, 왜 당해?
팔각.
팔각?
돌진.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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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일링.
빨리.
스펠링도.
아, 이거 못했다.
아이고.
이거 너무 저걸로 안 돼.
왼쪽으로 와야 돼. 스케일링 조심.
아니.
아이고, 레이저까지 왔네. 나 안 오나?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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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각.
스케일링.
레이저.
아이고.
아.
아이고.
팔각.
레이저.
레이저랑 스케일링. 팔각.
슬슬 권능 준비요.
확인.
확인.
레이저, 아니다.
스케일링.
스케일링.
빨리.
스케일링, 스케일링. 팔각.
빨강. 권능이요.
가운데
준비요.
권능 준비.
생각하면
권능 준비.
레이저 쓸 수도 있어요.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네, 가운데 볼게요.
맞으면 안 되는데 누구 맞았나?
스케일링.
스케일링.
가운데 뭐.
아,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일 타, 이 타, 삼 타.
일 타, 이 타, 삼 타. 저가 바로 몸방부시 붙여놨었어요.
일 삼십 초 남았어요.
천천히 해줘요.
원봉 붙여놨어요. 저 리레 이십오 초.
저도 이십오 초. 네.
이십 초.
오 초. 일 타,
일 타, 이
하나,
이 타, 삼 타.
타, 삼 타 숙여요.
어, 드려야 돼요?
일 분 올릴게요, 지금.
일 분 올리세요. 가운데 오면 걸게요.
네. 아직 원천이 좀 남지 않았나?
어.
안 걸리면 무적 드릴게요.
리레 조금 남아요.
걸게요.
일 타. 이거 바로 연계돼서
어쩔 수 없어.
드렸어요?
나와요, 일 타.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 미친.
오 초 뒤 끊겨요.
네.
삼, 이,
이거 바로, 바로 이 타 연계돼서 나와요, 이 타.
네, 끝났어요.
이 타, 삼 타예요.
삼 차 숙여야 돼요.
숙여요.
아씨, 내가 실수.
일 타.
일 타, 이 타, 삼 타 숙여요.
사,
해야 돼요.
숙여야 돼요.
어, bind 걸렸다.
아, 이런.
일 타, 이 타, 삼 타요.
내일까지 보자고?
숙여요. 시간이 애매해서 저희 목요일 정이면 깨면 깨는 게 낫지 않을까요? 만약에. 네, 저희 시간이 모이기 힘들 것 같아요.
내가 봐도 그게 나을 것 같아.
만약에 깰 수 있으면 깨죠.
아이고.
음.
오, <laughs> 멋있어.
일단, 일단 집중하면 깰 것 같아요. 일 타,
일 타, 이
사,
이 타, 삼 타 숙여요.
타,
좀만 집중하면 깰 듯.
때리기 조심.
조금만 누워 있겠습니다.
어.
불기둥.
불기둥 조심.
슬슬 권능이에요.
일, 이 타, 숙, 숙이, 아이고.
일 타, 이 타, 삼 타예요. 숙여요.
여기도 먹고 죽었다.
가운데에서 권능 대비할게요.
네.
찌르기.
저 일어났어요.
악마.
시작해요.
권능, 일 타.
일 타.
가운데, 가운데.
중앙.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밀격.
여기서 자전 게이지 빼면 돼요. 이제 찬 사람 다 빼요.
전 없어요.
자전 게이지. 곧 권능, 곧 권능, 중앙 대비.
여기,
오른쪽.
오른쪽 살짝, 살짝 오른쪽.
오른쪽.
네.
오른쪽 살짝 오른쪽. 오, 다행이다.
어, 너무 좋아요. 어, 집중, 집중할게요.
로루 빠져요.
노루 이제 두 마리예요.
럴커까지 있어요. 노루 어그로 좀 빼볼게요.
몸방무시 붙여야 돼요. 몸방무시.
묻혔어요. 아, 이거 노말이라 내가 시간을 모르겠다.
지금, 아이고, 내가 노루한테 공격가지고 지금 나오는데.
어, 괜찮아요.
오사, 오사.
오십이.
뺐어요. 빠져요. 오른쪽에 사람, 형, 형 빠지면 돼.
응, 빠지.
내가 여기서 어그로 좀, 제가 어그로 끌게요, 여기.
응, 빠질게, 빠질게.
노루. 노루 두 마리.
이거 극딜 넣는 게 맞아요? 아,
럴커 조심. 아이고, 아, 맞으시면 안 돼요.
네, 넘겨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부상 했어요.
나 구슬 지웠어요. 오른쪽 안전, 오른쪽 안전해요. 오른쪽으로 와요, 다.
다음 석양까지 보죠, 그냥 안전하게.
네, 다 오른쪽 오세요.
그냥 안전하게는.
아이고, 나 큰일 났다, 이거. 하, 부졌다.
이거 지우러 갈게요.
아, 나 이거 핑퐁이다, 완전히.
아이고.
피 많이 채웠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럴커.
럴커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도 있나 보다. 지울 거예요. 오지 마요. 지웠어요. 럴커 한 마리 뺐는데.
럴커 왼쪽으로 뺐어요, 저. 하나. 어그로 먹어보고 있어요.
럴커 오른쪽에 하나. 가운데 오시면 안 돼요.
주기가 왜 바뀐 것 같지?
오른쪽 안전.
사십, 사십 주기?
오른쪽 안전이니까 올 거면 지금 와야 되고 아니면 오지 말아야 돼요.
사십 이제 곧 저거 나와, 구슬 나와.
안 돼요.
아이고, 지었다.
아이고, 아이고, bind 걸렸어요. 아이고. 아이고, 죽었다, 나 이거.
안 되나, 이거?
죽어, 죽을, 어, 살았네? 해도로. 아, 존나. 강간당하고 있어, 잠깐만.
<laughs>
어차피 풀로 채워졌나?
이제 곧 다시 구슬 나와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내가 구슬 지워버렸다.
아이고, 안 돼.
아, 이런.
네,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아, 노루 두 마리 진짜 헬이구나.
다른 위치 있어가지고. 곧 권능이에요.
가운데 오시, 아이고, 가운데 오시면 안 돼요. 어, 지웠어요, 지웠어요. 가운데 와도 돼요.
네, 이제 가운데 와야 돼요. 가운데 가야 돼요.
가운데 와야 돼요.
안 하네.
무적으로.
무적으로? 전 무적 주셔야 돼요. 주실 거면.
네, 무적 드릴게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나 죽었다.
일단 오른쪽.
아,
무적 드렸어요?
극딜?
이거 왼쪽 가면 극딜이에요.
네.
무적 유지할게요.
외래죠.
레이저.
갈게요.
Bind.
네, 엑스레이선 조심하시고.
무적 다 끝나요? 무적 끝났어요?
오늘 끝났어요? 네. 게이지가 될라나?
아니, 끝나요.
스켈링, 스켈링.
엑스레이선.
아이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이고, 참네.
별로 안 오나?
레이저.
아.
아, 스킬. 아, 이거 곧 자정 다 찬다.
팔각. 힐링. 레이저. 힐링.
레이저? 아니구나.
아니, 나 하나 남았다, 하나.
레이저.
이거 오른쪽 오그로 레이저?
아이고.
아이고.
끼고 있죠, 일단 저희. 어쩔 수 없다, 이거.
레이저, 레이저.
아이고.
끼고 있어야 돼.
아, 딱 유도 섰을 때.
스케일링까지다. 아, 다행이다.
이렇게 가운데 있지, 쟤?
음.
현재님 왼쪽 와서 쳐줘요. 오른쪽으로 자꾸 어그로 끌려요.
아, bind다.
아이고.
아.
아이고. 짝짝했다, 이거. 레이저.
레이저?
본인이 살려.
레, 스케일링. 끝났네.
아이고.
아.
아, 괜찮다. 어, 근데 많이 봤는데요?
네, 고생하셨.